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소문에 대한 많은 속담들이 있습니다. 나쁜 소문은 날아가고 좋은 소문은 기어간다라는 말이 있죠. 호사불춘문 악사행천리라고 한자로 말을 하기도 합니다. 또 말은 갈수록 보태지고 봉송은 갈수록 덜어진다라는 말도 있고요. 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 그런 속담들 우리가 때때로 말합니다. 소문이 잘 나면은 무엇이든 좋은 일이고, 소문이 잘못 나가면 큰 낭패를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 말씀 보시면 한마디로 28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좋은 소식, 좋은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져 나갔습니다. 전도가 저절로 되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일부러 소문낸 것도 아니고요. 요즘 말처럼 어떤 홍보한 것도 아니고 TV나 신문에 낸 것도 아니지만 입소문이 쭉쭉 퍼져서 예수님에 대한 좋은 소식, 복음의 소문이 퍼져 나가게 됩니다. 소문이 퍼져나간 여러 이유가 있지만 오늘 말씀 보시면 크게 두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버나움 회당에 가셔서 설교하셨는데 그 설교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됩니다. 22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설교하시는데 그 가르치시는 내용이나 여러 가지 말씀이 서기관들과 차원이 확 달랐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권위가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신적 권위가 있었다는 거죠. 우리 사람들도 서로 뭐 친구 간에 회사에서 혹은 뭐 거리에서 교회에서 서로 서로 우리는 말을 하고 지내는 인생들인데 어떤 사람의 말은 참 되게 무겁게 들려요. 권위 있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의 말은 이렇게 좀 가볍게 들릴 때가 있고 좀 그렇게 힘이 없는 말이 종종 있을 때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은 아주 무겁게 들렸다는 거고요. 권위가 있게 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 속에 진실성이 있고 뭔가 무시하지 못할 중대한 메시지가 예수님 말씀 속에 있고 영적 파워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서기관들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구약의 전문가고요, 율법의 전문가들입니다. 구약은 뭐 이렇게 흔히 꿰고 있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말하는 것보다 예수님 말씀이 훨씬 더 영적인 파워가 있고 권세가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께서 서로 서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목회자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설교할 때 성경 공부를 가르칠 때 제 말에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꼭 좀 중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사는 1차적으로 이제 설교하는 사람인데 목사의 설교가 말을 참 잘한다, 참 말을 재미있게 유머스럽게 참 재미나게 잘한다, 이것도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목사가 말하는 말 혹은 설교 말씀이 영적인 권위가 있다, 하나님 말씀으로 들린다, 이것이 중요한 거지. 목사가 참, 저 양반 참 말 재미나게, 참 저분 말 아주 논리가 정연해, 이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목사의 말씀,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야, 영적인 권세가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 되죠. 그래서 저에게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우리 또 전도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꼭 좀 기도해 주실 것은 말씀에 하나님의 권세, 권위가 있게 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감사의 편지를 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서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이 전도하고 설교할 때 데살로니가에 있는 많은 사람이 사도 바울의 말을 어떻게 했다고요? 사람의 말로 듣지 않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이 말씀을 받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했다라고 사도 바울이 회상하며 감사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설교하는 사람이나 설교 듣는 사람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전하고 그렇게 믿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뭔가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요. 그런데 설교하는 사람도 그냥 뭐 가벼운 마음으로 농하듯이 설교하고 듣는 사람도 그냥 가볍게 뭐 에이 저 사람 뭐 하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말씀을 받으면 그 가운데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보시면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이 천사의 말씀을 듣고 빨리 이제 이 소돔 고모라를 벗어나라, 탈출해라, 멸망한다. 최후의 메시지를 듣죠. 그리고 자기 가족을 데리고 나가고 이제 또 사위감들에게 그 말을 해요. 곧 이 성이 망한다. 근데 그 사위감들이 뭐라고 들어요? 장인어른의 말을요. 아이 무슨 농담을 그렇게 심하게 하십니까? 이 멀쩡한 세상에 이렇게 살기 좋은 이 땅에 무슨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요? 하고 농담으로 여겼다고 그래요. 성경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농담으로 여긴 결과 그냥 불과 함께 죽는 거죠. 그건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끊임없이 기다리고 또 우리가 주님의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며 살고 있는데, 우리가 전도할 때 어떤 사람들 에이 무슨 그런 농담을 하고 뭐 그렇게 듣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때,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그렇게 들을 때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너희가 내 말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 가운데 역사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으실 때도 그러한 진실한 마음으로 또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성경 읽으시고 큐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속에, 영혼 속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들려진, 잘 박힌 못처럼 딱 내 영혼 속에 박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뭐가 있으십니까? 그게 믿음이거든요. 우리 믿는다는 게 뭘 믿나요? 하나님 믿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다는 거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개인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무엇, 무엇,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겨져 있습니까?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제 차인표 씨 또 신애라 씨 이제 또 아주 믿음 좋은 두 부부가 있는데, 이 신애라 씨의 이제 간증이 좀 이렇게 좀 동영상 보면 떠돌아다니는 게 있어요. 한번 좀 여러분 인터넷 들어가시면 뭐 검색하면 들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뭐 들어보시면 좋겠는데, 그분이 그런 간증합니다. 자기는 어떤 뭐 소위 큰 기적을 경험한 적은 없다. 뭐 병이 뭐 죽을 병 걸렸다 낫다든지, 뭐 사업이 망하다가 다시 뭐 흥했다든지, 뭐 교통사고 때문에 막 뭐 죽을 뻔하다 살든 이런 그런 큰 소위 그런 거는 없지만, 그러나 자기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깊이 큐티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내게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을 자기는 듣는데요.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고 자꾸 그 말씀을 힘입어서 세상을 이겨나가는 그런 정말 감사가 자기에게 있다. 근데 그런 간증을 여러분 하는 것을 좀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 그분이 간증 중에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 요즘 말씀 읽으십니까? 정말 여러분 성경을 성경으로 읽으십니까? 좀 제발 좀 성경을 성경으로 좀 읽으세요. 그런 간증을 이분이 좀 하고 있거든요. 참 이게 중요한 도전이죠. 여러분 성경을 정말 성경으로 읽으십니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으십니까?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설교하셨을 때 모든 사람이 놀라요. 왜요? 그 말씀 속에 영적인 권위가 있고 하나님의 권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 모두 다 성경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 믿음의 가장 중요한 뿌리이고요. 또 복 있는 사람이죠.
시편 1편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이 누군가요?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것 안 하고 주야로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묵상하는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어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이거를 작년 가을에 시작했고, 이제 여자분들은 수요일 날 이제 여러 번 했는데 이제 5분이 어제 이제 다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지난 한 1년 정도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이제 공부하고 느낀 것, 깨달은 것, 또 뭐가 좀 어떻게, 뭐가 좀 변한 것 같습니까? 1년 동안 성경 공부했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서로 좀 나누었는데, 5분 모두 다 이런저런 변화들이 자기에게 있었다. 아주 그런 간증을 서로 서로 나누면서 또 함께 크게 은혜가 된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진 첫 번째 이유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귀신이 놀라서 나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23절에서 26절 말씀 읽겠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서 이게 어떤 이런 일이 어떻게 된 거냐라고 서로가 놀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귀신이 귀신같이 한다는 말이 있어요. 그죠? 정말 그렇거든요. 귀신도 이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일은 우리 사람보다 훨씬 더 잘하는 부분이 일정 부분 있거든요. 그래 점괘가 나오고 뭐 무당이 뭐 알아맞추고 이런 것이 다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맞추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지금 이 귀신이, 귀신 들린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라죠. 그리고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압니다. 아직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라요. 예수님 사역의 초기이기 때문에. 근데 귀신이 벌써 예수님 사역하시자마자 처음 사역인데 딱 알아봐요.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알아보죠. 그리고 나서 우리를 멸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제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신 것은 이제 마귀를 멸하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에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에게, 그 귀신에게 나오라 말씀하시니까 뭐 그 사람에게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 사람의 정신이 온전해지고 건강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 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놀라운 영적인 권세, 영적인 권위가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고 복음의 능력이 있고 예수님의 능력이 그 말씀 속에 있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소문이 온 갈릴리에 쭉 퍼져 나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토요일 날 여기 또 오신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전도 세미나를 하루 종일 했었습니다. 근데 강사 목사님이 그런 내용을 얘기했어요. 전도가 뭐냐? 세 가지를 말하는 게 전도다. 근데 조금 이해를 하시고 들으셔야 돼요. 이건 강사 목사님의 말인데 우리 모두 다 동의를 하는데, 첫 번째는 자랑을 세 가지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 자랑을 많이 해야 된다. 우리가 결국 하는 게 예수님 자랑이죠. 그죠? 복음 자랑. 예수님이 이렇게 좋은 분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구원 얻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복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 자랑하는 게 전도예요. 두 번째 전도는 자기가 다니는 교회, 교회 자랑하는 게 그게 전도다. 왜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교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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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들을 하십니다. 이 세상의 지상교회는 100% 완벽한 교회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또 좋은 점 없는 교회도 없어요. 한 가지 두 가지 우리 교회 좋은 점을 자꾸 교회의 좋은 점을 이야기하는 것. 세 번째는 담임 목사의 좋은 점을 이야기하는 것, 자랑하는 것. 이게 전도다. 이 세상의 목사 가운데 100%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한두 가지 장점 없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좋은 것을 자꾸 이야기하고 자랑하는 것, 이것이 전도다라고 이제 강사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우리 이제 오셨던 많은 분들이 동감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쉬워요. 그냥 예수님 자랑, 입소문 내는 겁니다. 우리 교회 자랑, 좋은 것 한두 가지, 세 가지 이런 거 우리 교회 이래저래 좋은 것만 얘기하시면 돼요. 또 담임 목사에 대해서 또 좋은 것 한두 가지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시면 그게 이제 전도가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어떻게 들어옵니까? 결국은 하나님께로 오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요. 결국은 예수님께로 오는 거고 결국은 성경으로 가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권세 있는 말씀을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그 놀라운 일이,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져 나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또 예수님의 좋은 소문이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